괄사의 종류가 되게 많아요. 스텐으로 만들어진 것도 있고 또 이렇게 스톤으로 만들어진 얼굴 괄사도 있고, 경우는 이제 도자기, 도기 이렇게 놋으로 만들어진 약간 이런 것도 있고요. 얘가 이제 대부분 많이 들고 계신 걸 거예요. 안녕하세요. 스튜디오 S Fit 강사이자 therapist 양소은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는 제가 얼굴 마사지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오늘은 괄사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우리가 대부분 집에서 다들 괄사 많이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저희 회원님들도 그렇고. 그래서 오늘은 괄사를 좀 잘못 사용했을 때 어떤 부작용이 있고 조금 올바르게 사용하려면 뭐 빈도나 횟수 이런 거에 대해서 제가 조금 간략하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괄사의 종류가 되게 많아요. 이렇게 이제 스텐으로 만들어진 것도 있고 또 이렇게 그 스톤으로 만들어진 얼굴 괄사도 있고, 얘 같은 경우는 이제 도자기, 도기 이렇게 놋으로 만들어진 약간 이런 것도 있고요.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얘가 이제 대부분 많이 들고 계신 걸 거예요. 얘 같은 경우는 이제 물속뼈로 만들어졌고요. 그래서 모양이 이렇게 하트 모양으로 돼서 얼굴 관리하시기 조금 많이 용이해요. 이 부분이 뭐 눈썹 한다든지 턱 밑에 해준다든지 이런 것들은 이제 조금 가격대도 되게 저렴하고 많이들 집에서 홈 케어 하실 때 많이들 쓰시더라고요. 회원님들이 가끔 물어보시더라고요. 선생님, 괄사를 했는데 얼굴에 좀 이렇게 멍 같은 게 올라왔는데 이거 조금 독소 빠지는 건가요? 괜찮은 건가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선생님 괄사를 하고 나왔는데 오히려 좀 얼굴이 처진 것 같아요. 좀 잘못 사용한 것 같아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그거에 대해서 약간 좀 궁금하신 점을 조금 알려드리고 좀 어떤 잘못 사용하셨을 때 어떤 부작용이 있는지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선 괄사를 쓰실 때 전제 조건은 맨 얼굴에 쓰시면 절대 안 돼요. 이 괄사 같은 경우는 조금 이렇게 그냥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조금만 해도 이렇게 빨개지거든요. 그래서 항상 얼굴에 크림이나 그리고 오일 같은 거를 도포를 하셔야 돼요. 그 후에 마사지를 하셔야지 얘한테 일어나는 마찰을 얘가 이제 크림이나 오일이 방패 역할을 해서 마찰을 조금 줄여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우선은 제가 저 크게 세 가지로 제가 말씀을 드릴 건데, 우리 첫 번째는 저희가 이제 강도와 방향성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우리 처음에 그 괄사를 조금 신난다고 이렇게 막 하시다 보면은 조금 빨갛게 멍이 올라오는 경우가 있어요. 이거를 조금 어혈이라고도 하는데, 이 어혈에 대해서 제가 잠깐 설명을 드리면은, 우리가 한의원을 가서도 선생님, 제가 지금 어깨가 팔이 안 올라가는데요 하면은 한의사분들이 열심히 석션이나 약간 부항 같은 걸 좀 뜨고 살도 놓고 하죠. 그리고 관리자분들도 선생님 저 오늘 뭐 어디가 안 좋아요 하면 이 괄사 같은 걸로 body를 이렇게 많이 하시거나 또 이런 것들로 해서 근막이완 치료도 많이들 하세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잘 아셔야 되는 게 이렇게 해서 올라오는 거는 우리가 긴급 복구 시스템을 이용하는 거예요. body에 있는. 그래서 이게 요렇게 하다가 해서 멍이 올라오면은 모세혈관에 상처가 나요. 그러면은 걔가 이제 밑에서부터 새세포가 막 올라와요. 이 상처가 나면은 이 정체된 혈액이나 그런 좀 정체된 부종이나 이런 것들을 빠져나가면서 밑에서 새로운 혈액이나 약간 신선한 애들이 막 올라와요. 새세포가 올라오면은 그렇게 되면서 약간 자가 치유가 되는 건데 이거를 저희가 매번 해드리진 않아요. 진짜 다치시거나 긴급한 상황에만 간단하게 해드리고, 우리가 집에서 하시는 미용 개념으로 다가가셨을 때는 얼굴에 이렇게 혈관이 뭐 모세혈관이 터질 정도로 하시는 것보다는 부드럽게 해주시는 게 되게 추천드리고요. 만약에 이렇게 하시다가 뭔가 탁 걸려서 잘 안 넘어가는 게 있으면 그냥 부드럽게 약간 이렇게 흔들면서 천천히 이렇게 올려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어혈이 너무 많이, 어혈을 매번 올리시다 보면은 여기에 색소 침착이 되거나 재생력이 약하신 분들은 재생이 안 돼서 여기 라인이 색소 침착이 돼서 좀 시커매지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그걸 좀 많이 주의하시면서 하시는 걸 좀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 우리 방향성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우리가 피부결 방향을 생각하지 않고 괄사를 막 이렇게 마음대로 하다 보면은 피부가 오히려 반대로 늘어나는 현상이 있어요. 우리 피부는 표피, 진피, 피하, 지방 크게 세 가지로 나누는데 이 진피에는 그 결합 조직이라고 엘라스틴하고 콜라겐이라는 게 이렇게 그물망처럼 이렇게 단단하게 돼 있어요. 근데 이거를 피부결 무시하고 막 세게 문지르다가 약간 반대로 이렇게 해버리면 약간 좀 이렇게 느슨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항상 하실 때 그 우리 얼굴 이렇게 해부학도 솔직히 요새 인터넷 검색하면 다 나오시거든요. 그거 결대로 아 이렇게 생겼구나 하시고 천천히 이렇게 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같은 경우는 크게 말해서 림프절의 과도 자극에 대해서 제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물론 저희도 이제 관리를 할 때 보면은 목 옆에 이제 흉쇄 요돌근 이런 데를 풀긴 하는데 집에서 하실 때는 내가 림프가 어딘지 모르는 상태에서 막 세게 올려버리거나 여기가 좋다고 해서 막 풀어버리면은 림프가 우리가 되게 예민한 애들이에요. 이거를 너무 잘못 누르거나 세게 확 눌러버리면 찌그러져서 오히려 조금 혈액이나 이런 게 막혀서 오히려 퉁퉁 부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얼굴 관리하실 때 얘를 안 풀어도 얼굴이 붓고 얘를 너무 많이 풀어도 얼굴이 붙어서 항상 적당하게 여기 같은 경우는 살살살살 풀어주시거나 아니면 손으로만 요렇게 해서 내리셔도 돼요. 여기 쪽에 보면은 우리 림프액들이 모여서 나가는 림프절이 이곳에 다 모여있기 때문에 이 림프절 너무 세게 누르시거나 하면은 도망가요. 그래서 너무 세게 누르시거나 하시는 걸 조금 제가 이제 그거를 좀 약간 지향하지 않는 편이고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 말씀드릴 거는 우리가 마찰과 빈도에 위험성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릴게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얘를 좀 세게 막 10분 이상 막 하거나 너무 장시간 동안 신난다고 시도 때도 없이 이렇게 해버리면은 피부가 약간 자기 스스로 보호하려고 두꺼워지는 태선화 반응이 생겨요. 그럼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피부가 오히려 좀 두꺼워지면서 좀 봤을 때 오히려 좀 피부가 맑아지는 게 아니라 하고 났는데 좀 칙칙해 보인다거나 그 다음날 화장을 했는데 좀 잘 안 먹는다거나 그런 경우가 되게 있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 괄사 사용하실 땐 사실 10분 이상 넘기지 않는 걸 추천해요. 사실 10분도 좀 길긴 한데 길게 봤자 한 5에서 7분 정도 그냥 간단하게 좀 마무리로 이렇게 해주시는 걸 추천하고, 이 괄사 사용을 선생님 이거 매일 해도 돼요 하시는데 저는 매일은 추천드리지 않아요. 이거는 주 1에서 2회 정도가 좋고, 다른 때는 그냥 손으로 크림 같은 거 화장품 평소에 바르실 때 발라서 이렇게 그냥 올려주시기만 하신다던가, 아니면 이렇게 찝어만 주신다던가, 아니면 두드려만 주셔도 충분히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괄사는 매일 사용하는 것보다 주 1에서 2회 정도 사용해 주시고 나머지는 손으로 관리해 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괄사를 하시고 나면은 조금 어떻게 그 다음 후 사후 관리를 어떻게 해주셔야 되는지 많이 묻는데, 하고 나면 아무래도 내가 살살 하고 나도 조금 피부가 예민해지거나 조금 붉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 항상 쿨링 관리, 진정 관리를 조금 따로 해주시는 게 좋아요. 팩이나 이런 것들 좀 차가운 팩이나 아니면 크림 같은 거 이렇게 꼭 수분이나 이런 거 채워주셔서 얼굴을 조금 진정시켜 주시는 게 좋고, 우리 요 림프 쪽이나 이쪽에 다 제가 모여 있다고 말씀드렸죠. 항상 얼굴 관리 하시기 전이나 아니면 후나 이렇게 스트레칭이나 목 스트레칭이나 어깨 스트레칭 같이 해주시면 조금 더 혈액순환이 돼서 시너지 효과를 조금 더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 요 세 가지만 해서 간단하게 이제 여러분들 집에서 좀 충분히 안전하게 하실 수 있는 방법 알려드렸고요. 오늘 영상이 조금 여러분들한테 유용했으면 좋겠는데, 오늘 영상 너무 좋으셨다면은 좀 댓글 같은 거 좀 달아주시고, 여러분들이 괄사를 집에서 어떻게 사용하시는지, 그리고 여러분들 괄사 경험이나 이런 것도 댓글도 달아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오늘 이상 여기까지 하시고요. 이상 스튜디오 에스핏 강사 양소은이었습니다.